안녕하세요. 교원 더오름 CNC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전은정입니다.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이 쉽게 느껴지셨어요? 처음 시작할 때는 영업보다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더 쉬운 줄 알았어요. 그러다가 중간중간 큰 코 다쳤죠. 너무나 어렵더라고요. 엉킨 실타래 같이 계속 계속 꼬여지는 레그들, 계속 계속 꼬여지는 내 마음들, 어떻게 하면 이 출구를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한 달 전쯤 퍼널 마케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퍼널 마케팅을 통해서 들어오신 사업자분들은 주변에서 흔히 보는 지인분들하고는 많이 다르시더라고요. 사업에 대한 비전과 확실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들어오시다 보니까 그분들하고 처음으로 팀워크라는 걸 이루어서 사업을 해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제는 퍼널 마케팅을 통해서 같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파트너분들과 함께 광고도 찍고 사업을 펼쳐나갈 꿈을 꾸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퍼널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성공하는 사업자의 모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꿈과 희망을 같이 가져봐요.